넓은 진입도로를 접하여 접근성이 좋고요. 집터 면적 사백 평의 넓은터에 단층주택 사십오 평으로 실내가 넓고 규모있는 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택은 방 다섯 개에 거실, 주방, 화장실 두 개인 구조이고요. 벽돌조 주택으로 주택 내부를 고급 목재로 마감한 그 당시 튼튼하게 잘 지은 집입니다. 현재는 관리 상태가 다소 미흡한 상태이고요. 주택 내외부 리모델링은 필요합니다. 주택의 위치는 삼랑진 아이씨, 남밀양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이고요. 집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주택은 마을과 조금 떨어진 한적한 위치이고요. 넓은터에 규모있는 주택으로 도심에서 접근성도 좋고요. 가격도 잘 나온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부동산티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밀양시 상남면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고요. 외지에서 오셔도 삼랑진 아이씨나 남밀양 아이씨에서 내려서 십 분 정도의 가까운 거리로서 도심에서 접근성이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주택의 토지 면적은 사백 평이고요. 주택은 단층 주택으로 면적이 사십오 평입니다. 건령은 좀 되었지만 제가 안에 들어가 보니까 내부 상태가 아주 양호하고요. 내부는 방이 네 개 있고 큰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 다이닝 룸이 있는 단층 면적 사십오 평의 실내가 아주 넓은 주택이었습니다. 네, 주택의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이 차선 넓은 도로에서 우리 집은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우리 집이 이렇게 나오고요. 집 옆으로는 이렇게 개울이 흘러내려갑니다. 약간 마을과는 떨어진 조금 독립적인 곳이고요. 지금 저 안쪽에 이렇게 마을이 보입니다. 이렇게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고요. 우리 집은 이렇게 작은 다리를 건너서 집 쪽으로 들어갑니다. 앞쪽으로는 이렇게 개울물이 흐르고요. 대문이 되어 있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넓은 터에 자리한 주택이 보입니다. 좌측으로는 작은 담과 펜스가 이렇게 있어서 경계가 있고요. 안쪽은 축대를 쌓아서 주택을 건축하였습니다. 집터는 네모 반듯합니다. 정원을 이쁘게 잘 가꾸어 놓으셨습니다. 정원수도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는데 지금은 세입자가 거주 중이라 관리 상태가 다소 소홀해 보입니다. 앞쪽으로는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이 있고요. 집 앞으로는 정원수와 꽃을 이렇게 심어 놓은 게 보입니다. 주택은 제가 조금 이따가 보고 네, 바깥부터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쪽도 화단을 만들어서 정원수와 꽃밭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의 토지 면적은 사백 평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라서 얼마든지 추가 건축도 가능합니다. 터가 넓어서 안쪽에 추가 건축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넓은 텃밭이나 작은 과수원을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텃밭 농사를 짓고 있지 않습니다. 집 옆으로는 이렇게 석축을 쌓아서 건축을 하였고요. 주택은 벽돌조 주택입니다. 그 당시에 아주 잘 지은 집인 것 같습니다. 안쪽 경계는 이렇게 작은 축대가 있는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마당이고요. 대지 면적이 사백 평으로 터가 아주 넓은 주택입니다. 집 앞으로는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서 작은 정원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서 타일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도 이렇게 타일로 영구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렉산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현관이 있고 네 칸 신발장이 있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현재 세입자가 사용하고 있고요. 주택 내부가 조금 어수선하니 참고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단층 면적으로 사십오 평 주택이라 내부가 아주 넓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고요. 천장도 이렇게 높게 되어 있고 내부는 목재로 마감을 하여서 이 주택은 건령이 제법 있지만 아직 건령에 비해서는 내부가 아주 깨끗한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현관이 있고 넓은 거실이 있고요. 큰 거실창이 있습니다.
지금 안쪽에 방이 두 개 있고 이 앞쪽의 방은 주방으로 들어가는 방인데요. 이 방은, 방은 다이닝 룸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제일 안쪽 방부터 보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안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안방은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좌측에 있습니다. 지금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이곳은 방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안쪽에 이렇게 주방이 있기 때문에 식탁을 놔두고 다이닝 룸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층 구조로 사십오 평이라 내부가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이렇게 다 목재로 마감을 하여서 관령이 제법 되었지만 내부 상태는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네, 안쪽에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가 있고 그리고 이 문을 통해서는 뜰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세탁실 겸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요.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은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네, 주방이 있고 앞쪽에 이렇게 큰 방이 있어서 이곳을 식탁을 놔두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나오면 넓은 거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까 안쪽에 방 두 개는 제가 봤고요. 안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아, 방이 총 네 개입니다. 지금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아까 우측에 방 두 개 보셨고요. 지금 좌측에 안방이 있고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방 개수가 <laughs> 많습니다. 네, 이렇게 방이 총 네 개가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이고요. 욕실은 리모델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욕실을 한번 리모델링을 한 것 같습니다. 내부를 다 둘러보았고요. 구조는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우측에 방이 두 개 있고 다이닝룸과 주방이 있고요. 좌측에 안방이 있고 방이 하나 더 있고 그래서 총 방 개수는 네 개입니다. 그리고 다이닝룸까지 합하면 다섯 개이고요. 화장실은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벽돌조 주택이고요. 면적은 사십오 평이고 건축연도는 구십육 년도입니다. 건령이 지금 약 한 이십팔 년 정도 되었는데 그래도 그 정도 된 집치고는 그 당시에 아주 잘 지은 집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나무가 잘 보존되어 있는 터가 넓은 주택입니다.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